네, 저는 지금 어, 뚜르 이제 그 프랑스의 경주와 같은 옛 고성이 있었던 프랑수아 일 세가 어, 세웠던 그런 도시, 예, 그 성읍이죠. 예, 뚜르성의 누아르강, 루아르강이라는 그 강가를 걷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번 여행을 통해서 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흔적을 많이 찾아보게 되어서 너무 어, 뜻밖의 재밌었는데요. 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아, 육십오 세부터 육십칠 세까지 마지막 노년을 여기에서 보냈었고, 어, 도시를 계획하고 건축하는 데에도 어, 일조를 했다고 합니다. 다빈치가 어, 고려했던 거는 첫 번째로 그 상하수도를 깨끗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대요. 그래서 층을 두어가지고 어, 어떤 상하수도, 깨끗한 상하수도로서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근처에 앙부아즈 성이라는 성이 있는데 앙부아즈 성과 이 뚜르시를 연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성읍과 그, 그 도시와의 그런 연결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었는데 그런 운하 프로젝트처럼 이 강을 따라서 어, 물류를 오가고 서로 연결을 시키는 것에 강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마차가 다니, 다니는 길과 군사적인 그런 어, 그런 에서 쓰이는 여러 가지 어, 것들을 물류를 하는 것과 예, 사람이 다니는 것과 어, 상인들이 다니는 것에 좀 길을 좀 구분해서 교통을 잘 정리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고, 강조를 하려고 했던 것이 예, 공원 같은 것을 많이 마련을 해서 어, 어, 공연, 공원, 공원에서 어, 자연과 어우러져서 자연과의 연결성이죠. 예, 어떤 연결을 강조를 하고 어, 그런 관계를 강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막 어, 여기 마지막으로 옆에 너무 예쁜 꽃이 펴 있어가지고 작고 예쁜 꽃을 보여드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그리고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대칭을 중요시했는데요. 이, 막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어, 교통 도로를 이제 어, 행인과 마차와 또 다른 군사 어, 군사 물자 수사, 어, 수송을 위한 막 것과 이제 도로를 다르게 구별해서 어, 효율적인 도로 시스템을 구축했고요. 그 다음에 대칭을 중요시했다고 했는데 보니까 여기에서 저기 멀리 마르셀리노 어, 성당이 보이고요. 반대쪽에 정대칭되는 장소에 여기에 어, 성뚜루아 이제 뭐 뚜루 뚜루 성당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대쪽에 거의 대칭되는 장소에 성당이 똑같이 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정말 <laughs> 다빈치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네, 이런 성당은 또 처음 봤거든요. 막 성당, 성당이 보통은 한 군데 있던 것 같은데 양쪽에 딱 큰 성당이 두 개가 자리 잡- 잡고 있어서 어, 이것도 다빈치의 어떤 어, 생각이 들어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